여러분, 상상해 보십시오. 한 나라의 대통령이 양복이 아닌 주황색 죄수복을 입고 미국 법정에 서 있는 모습을요. 영화 속 장면이 아닙니다. 바로 오늘 전 세계가 주목한 실제 상황입니다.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. 그가 미군에 생포된 지 단 이틀 만에 뉴욕 맨해튼 법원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그런데 첫 마디가 아주 걸작입니다. 법정에 들어서며 방청객들에게 웃으며 Buenos días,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를 건넸다고 하네요. 하지만 그 여유로운 인사와 달리 그의 손은 기도하듯 꽉 쥐어져 있었다고 합니다. 불안했겠죠. 판사가 죄가 있냐고 묻자 마두로는 이렇게 외쳤습니다. 나는 결백하다. 나는 납치된 전쟁포로다. 자신은 여전히 베네수엘라의 대통령이며 미국이 불법으로 자신을 납치해왔다는 겁니다. 하지만 미 검찰의 입장은 단호합니다. 그를 대통령이 아닌 수천 톤의 코카인을 미국에 뿌린 마약 카르텔의 수괴로 보고 있죠. 혐의만 네 개, 유죄 시 종신형입니다. 심지어 영부인까지 함께 기소되어 나란히 법정에 섰습니다. 한때 한나라를 호령하던 부부가 이제는 미국 감옥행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된 겁니다. 변호인단은 대통령 면책특권과 불법 체포를 주장하며 맞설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마두로의 주장대로 이것은 미국의 불법 납치일까요? 아니면 범죄자에 대한 정의 구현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